충주 수안보 옛 한전연수원 건물에 대한 안전 문제가 지적되면서 시가 관련 용역을 진행했는데요. 현재 용역이 두 달 가까이 중지된 상태로 최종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시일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정현아 기자입니다.
충주 수안보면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진행될 핵심 건물 중 하나인 옛 한전연수원입니다. 오랜 기간 활용되지 못한 건물로 특화 온천장과 식물원 등으로 꾸미는 플랜티움 사업에 쓰일 예정입니다. 하지만 시의회에서 건물이 낡고 오래된 탓에 안전에 대한 우려가 나왔고 삼월 매입 당시 물에 잠겨있던 지하층에 대한 조사가 빠진 점이 지적되면서 시가 예산 육천오백여만 원을 들여 수안보 플랜티움 정밀 안전진단 및 내진 성능평가 용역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당초 기간은 지난 팔월 삼십일일부터 시월 이십구일까지 약 두 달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됐지만 현재까지 마무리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에 따르면 지난 시월 중순부터 용역이 일시 중지되면서 최종 결론이 나오지 않고 있는 겁니다. 앞서 시의회의 수안보 도시재생 뉴딜 사업 관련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는 조사 결과 보고서를 통해 구조물 정밀 안전 진단으로 리모델링이나 신축 등 최적의 대안을 찾아 사업을 추진할 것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부족함이 많은 저에게 또한 이 구성되어 관리하게 된 것을 매우 또한 전반기 총을 비롯하여 성경.
이에 대해 시 관계자는 수안보 도시재생 뉴딜 사업 관련 기본 계획 용역을 함께 추진하기 위해 해당 용역을 일시 중지시킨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의 전반에 대한 용역과 병행해 타당성과 경제성 등을 더욱 면밀히 검토해 보겠다는 겁니다. 건물 매입 논란으로 올 상반기부터 화제의 중심에 섰던 수안보 도시재생 사업. 사업의 명확한 방향을 결정하는 데는 수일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정은아입니다.